공사업체의 기성 요청 시 기성검사 절차 및 처리 기한이 어떻게 되는가? 공사업자 기성부분검사원을 감리원에 제출. 책임감리원 기성부분검사원 접수일로부터 삼 일 이내 기성검사 감리원 임명. 기성감리원 임명된 날로부터 팔 일 이내 기성검사 완료. 통보 및 보고. 검사 완료일로부터 삼 일 이내에 검사 결과 통보 및 발주자에게 보고. 해당 공사 시공 중 공사 반대 민원이 발생한 경우 감리원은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가? 일 차 현장의 시공관리 책임자가 민원을 해결하도록 지시. 이 차 민원이 원만하게 해결 안 될 경우 감리원이 해결 노력. 삼 차 감리원 선에서도 해결이 안 될 경우 업무 담당자에게 보고 후 함께 해결 노력. 현장 작업자가 보호장구 착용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감리원의 올바른 대처 방법은 무엇인가요? 작업자에게 현장 보호장구의 미착용은 안전사고와 직결되는 중요한 사안임을 충분히 설명. 시공관리 책임자에게 작업자의 철저한 안전교육을 실시하도록 지시. 계속해서 보호장구 착용을 거부 시 조치사항. 당일 작업에서 해당 작업자를 제외시킴. 안전계도서 발급. 구체적인 내용을 발주자에게 서면보고. 감리 업무 중 실정보고를 하여야 하는 상황과 방법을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실정보고사항. 설계 도서와 다른 여건으로 인해 공사비의 증감이 예상되는 공정 발생. 실정보고 방법. 공사비 증감 대비표, 공사비 내역서, 수량 산출서 등의 자료를 첨부하여 발주자에게 보고 승인을 득한 후 공사 시행. 불법 하도급 방지를 위해 감리원은 어떠한 사항을 확인해야 하며 적발 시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까? 하도급 확인사항, 하도급 자격의 적정성, 하도급 통지기간 준수 확인, 저가 하도급에 대한 검토 의견, 검소, 공사업자가 하도급 승인 요청 시 칠 일 이내 검토 후 발주자에게 의견 제출, 불법 하도급 적발 시 조치사항, 공사 중지명령, 발주자에게 서면 보고, 현장 입구에 불법 하도급 행위 신고 표지판을 공사업자에게 설치하도록 지시. 부실 감리원에 대한 제재를 할 수 있는 경우는 무엇인가요? 감리 업무를 소홀히 하여 안전사고나 설비 고장이 발생한 경우, 안전에 관한 법령을 위반한 경우, 공사 시행 중 발주자 및 공중에 대한 재산상 현저한 피해를 입힌 경우, 감리업체로서의 결격사유가 발생한 경우, 송전공사가 지연, 지연되고 있습니다. 감리원으로서 공정관리를 위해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까? 공사 지연 조건, 월간 공정 실적이 십 퍼센트 이상 지연된 경우, 누계 공정 실적이 오 퍼센트 이상 지연된 경우, 공정관리방법, 공사업자에게 공정 부진 사유 분석, 공정 만회 대책을 마련하도록 지시한다. 공사업자가 제출한 공정 만회 대책을 검토하고 이행, 상, 이행 상태를 주단 단위로 점검한다. 공사 추진 회의를 통하여 미조치 사항에 대한 필요 대책을 수립한다. 부진 공정 만회 이행 결과를 감리 월간 보고서에 수록하고 발주자에게 보고한다. 승인된 도면 및 설계 도서에 납품된 자재 및 시공 상태가 맞지 않은 경우 감리원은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까? 구체적인 경위를 파악하고 자재 반출 및 시정 지시, 상세한 내용을 발주자에게 서면 보고, 안전사고 또는 설비 고장 등 돌발 상황 발생 시 감리원은 어, 조치사항은 무엇인가? 공사업자에게 즉시 필요한 응급조치를 취하도록 지시, 상세한 경위와 검토 의견서를 발주자에게 즉시 보고, 시공회사에서 안전관리비 집행 시 감리원이 확인할 내용은 무엇인가요? 안전관리비의 다른 용도 사용 및 사용 여부 확인, 안전관리비 사용 내용 및 사용 실적 확인, 전자세금 계산서, 법인카드, 현금 매입 시 증빙자료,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은 안전관리비, 안전관리비의 감액 조정 또는 반환 요구.